시로의 게임 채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프롬 파이어 이머전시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 파이어 이머전시는 아론 경사가 심란한 도움을 요청하는 무선 전화를 받기 전까지는 평범한 야간 근무였습니다. 일상적인 조사는 순수한 악과 마주하게 되면서 생존을 위한 싸움으로 급변하게 됩니다. 라고 하네요. 음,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고, 이 게임을 설명해 드리자면 아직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았어요. 정식 출시가 안 되었고 아직 데모 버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경관님이 기름 넣는 것부터 시작하시네요. 음, 아, 움직일 수 있네요. 어, 일단 그래픽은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어, 뛰는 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Evening, Sergeant.
All right, Keely. How you doing?
어, 둘이 아는 사이인가 봅니다.
Just the three of you tonight.
Yeah, have to keep away from all these snacks for once, right?
Went over again, huh?
Not a word.
Wouldn't dream of it.
아, 근데 번역기를 돌렸는지 번역 상태가 막 그렇게
Thanks. See you next time.
Mind how you go.
좋지는 않네요. 그래도 뭐 한국어 번역해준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 아, 맞다. 오른쪽에 핸들이 있구나.
Hello?
어, 무슨 일이지?
Please. I need help. Can anyone hear me?
Say again, dispatch. Is everything okay?
He's going to kill me. Please, I need help. He's going to kill me.
Whoever this is, if you need help, can you tell me your location?
I can. Was it It's all.
Are you still there?
I, I, I could hear horses.
뭔가 많이 급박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성분께서 어떤 살인자한테 쫓기고 있는 것 같아요.
Listen to me very carefully. I'm coming to look for you, but you have to hide how you're communicating. Hello? Hello? Shit.
잠만.
three two four one to dispatch.
아, 잠만. 번역이 똥이라고 번역되는데?
Dispatch, do you receive? What the hell is going on?
<laughs> 아, 잠깐. 번역 상태가 왜 이래? 일단 와서는 안 되는 저택에 온 느낌이네요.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닌가? 어, 총인가 봅니다. 음, 맞네요. 오. 아니, 근데 살인자가 나오는 저택에 혼자 들어간다고요? 이게 맞나? 일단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탄창도 탄환도 부족한데요? 자물쇠가 별로 튼튼해 보이지 않아요. 나는 쏠 수 있다. 아, 쏘면 되나? 이러면 총알이 많이 아까운데. 실례합니다. 어, 이런 곳에 왜 권총 탄알이 있는 거죠? 아무도 안 계세요? 문이 부러졌습니다. 이거는 뭐 문을 총으로 부실 수도 없는데. 어? 식료품 저장실 체크리스트. 레일 설치. 캐비닛을 부착하세요. 스위치를 지하에 설치하세요. 추가 잠금 장치 설치. 음, 주변에 상호작용이 되는 키는 없고요. Q 버튼을 누르면 뒤돌기가 됩니다. 어, 지도도 있습니다.
어? 경찰 뒤쪽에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봅니다. 어? 나갈 수 있네? 뭐야, 나가지잖아. 어, 발전기. 연료가 없다고 합니다. 어, 발전기를 어떻게 하면은 돌릴 수 있을지. 연료, 으아, 깜짝이야. 무슨 쥐 한 마리 지나가는데 소리가 저렇게 커. 이것을 열려면 자물쇠 따개가 필요합니다. 필요한 것도 참 많네요. 음성 메모. 목소리를 듣지 마십시오 라고 많이 써져 있고, 강하다, 사악하다, 목소리. 무슨 뜻일까요? 음, 저기 사다리가 있으니까 한번 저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아니, 언제 올라가? Hello? 누구 있나요? 아무도 없어요? 어, 연료통? 어, 연료다. Nice.
Stop moving. Armed police.
누구세요? 뭐야, 이 좀비는? 동물 사료, 페인트 및 각종 화학 세정제. 여기는 지금 잠겨 있다고 합니다. 일단 연료통을 얻었으니까 나가죠. 이게 꼭 한 마리 나오면은 이제 여러 마리 튀어나올 때가 됐습니다. 사다리 볼 때마다 사뿐사뿐 내려가는 거 뭔가 많이 꼴받네요. 여기다가 이제 연료를 넣으면 되겠죠. 여기 있습니다.
됐다. 이제 발전기를 켰으니까 갈 수 있는 곳이 있겠죠? 아, 이제 발전기 켰으니까 여기가 열리나, 열리나요? 음, 뭔가 여기서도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아무것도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 근데 총알 주시면 안 되나요? 아무도 없어요? 어, 총알 너무 적은데? 안 나오네요. 꼭 어디선가 하나 튀어나올 때 됐는데. 어?
Hello? Can anyone hear me?
이 안쪽인가 봅니다. 나는 쏠 수 있대요. 여기 있다. 뭐 하세요? 어, 게임 멈췄어. 아, 됐다. 뭐야, 끝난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갑자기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데모 버전은 여기까지라고 하네요. 근데 뭔가, <laughs> 뭔가 많이 어설픈 그런 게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게다가 중간중간 자막 상태도 그렇게 좋진 않았었기 때문에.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도였습니다. 여러분들 끝!